어디다 버리는 거 저거는?
B점에서 우수관에 있는 거를 빨아가지고 우수관에다가 버리는 거예요, 지금.
네.
위에 상등수 깨끗한 물만 퍼가지고 버리는 거예요, 지금. 일단 버리고, 여과재라고 필터 같은 역할을 하는 그거를 이제 교체하는 작업, 오늘은 그 작업을 할 거예요. 그 작업하기 전에 빗물들을 먼저 흡입하고 필터를 교체하는 사람들이 이따가 와서 필터 교체할 거예요. 여기 말고 두 군데, 여기 하나, 저 옆에 하나, 여기서 한번 작업하고 펜스 한번 다 뜯어내고 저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똑같은 작업을 반복할 겁니다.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겠네.
거의 물 빠는 거죠. 저희가 이거 하는 의미는 이제 여과재 이게 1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하는데, 필터가 쓰레기도 많이 껴있고 나뭇가지도 껴있고 슬러지 같은 것도 껴있고, 필터도 오래 놔두면은 어차피 하나 마나 무용지물이 돼서 그걸 새 걸로 이제 교체하는.
여기는 뭐 크게 뭔가 냄새가 나거나 그러진 않겠네.
그죠? 아무래도 빗물이 계속 들어왔다가 쓰레기랑 나뭇가지, 나뭇잎, 뭐 이물질 같은 것들 떠내려가지 말라고 이제 깨끗한 물만 나가라고 정화시설을 만들어 놓은 거니까 냄새가 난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아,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
어제 담당하시는 분들 전화 갖고 영하 1도인데 괜찮아요? 그래 7시 돼갖고 전화 와가지고 지금은 이제 예정돼 있는 거라 일정에는 다 맞춰서 끝내야 돼요.
작업이 그렇게 힘들고 이런 건 아니네 그래도.
예, 힘들진 않아요. 이게 내리막길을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게 힘든 거지.
그러니까 전에 했던 것처럼 완전 막혀가지고 뚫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그래도 좀 낫긴 하네 그래도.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그런 건 아니고. 예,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런 게 필수로 이제 아마 들어갈 거예요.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이렇게 큰 업체나, 요즘에 이게 법이 바뀌어가지고 대단지 같은 데들이 생기면 이런 시설들을 무조건 만들게 돼 있대요. 이제는.
그럼 작업이 수월하니까 조금 괜찮긴 하네 이게 그래도.
이런 거는 잘 돼 있는 건데 안 된 데들은 작업하기 힘든 데도 되게 많아요. 안에 물이 막 100톤씩 들어있는데 물을 다 빨아야 된다거나 막 이런 경우가 생기니까 들어가는 구멍도 없고 오로지 호스로만 갖고 해야 되는데, 일본에 작업해보니까 제약이 되게 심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얘네들이 만들 때 관리할 것까지 생각하고 만들어줘야 되는데 의무적으로 만들라 그러니까 시설만 딱 만들어 놓고 나중에 유지 관리할 수 있는 방안을 안 만들어주고 그냥 만들어 버리니까. 이제 여기서 물이 차가지고 일로 나가요. 필터 있는데. 그리고 이게 물이 다 빠지면은 이제 그게 보일 거예요, 이따가. 여기는 물 들어오는데 물이 여기로 들어와서 여기에 물이 차가지고 필터를 거쳐서 저 나가는 데로 넘어가는 거예요.
어?
빨아야 근데 지금 저기 처박혀 있잖아. 아, 다 젖었는데 넘어가다가. 아이씨.
원래 이 색깔이에요. 근데 이게 필터를 교체해가지고 검해지는 거예요. 따로 가는 업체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업체가 따로 이따 와요.
아,
그래서 오염된 건 다 폐기 가져가고 다시 새 걸로 교체하고.
여과는 늦게 오나 봐요, 오늘? 네? 여과재는 늦게 오나 봐요, 오늘?
뭐 준설 거의 다 끝날 때쯤 온다고.
그러면 안 될 텐데.
안 되는데 물 차는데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작업은 다 끝났고요. 이제 새로운 이제 필터로 교체를 해야 되는데, 필터하는 업체들이 이제 같이 하면 불편하다 그래가지고 내일 와서 이제 필터를 교체할 거예요.
오후에는 그러면은.
오후에는 이제 이거 똑같은 거 옆에 여기가 두 개가 있어요. 이거 하나, 옆에도 하나. 그래서 오전에는 여기 하나 끝내놓고 오후에는 이제 저 옆에 하나 더 끝낸 다음에 이제 오늘 작업은 여기서 끝 마무리하고, 내일은 또 저희가 여기 맞은편에도 있고 도로가 쪽에도 또 있어서 내일은 그 두 군데를 작업할 거예요. 그럼 저희가 두 군데 작업할 동안 이제 필터 교체하는 사람들이 내일 와서 이제 여기 오늘 작업한 현장 두 군데 필터를 교체를 할 거예요.